나는 행동의 절박함에 의하여 감명받았다. 알고 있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 우리들은 적용하여야 한다. 의지로는 부족하다. 우리는 행동하여야 한다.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 보려는 사람, 보여주면 보는 사람, 보여줘도 안 보는 사람. 목적 없는 공부는 기억에 해가 될 뿐이며 머릿속에 들어온 어떤 것도 간직하지 못한다. 무슨 일이든지 시작을 조심하라. 처음 한 걸음이 장차의 일을 결정한다. 옷을 입으면 추위를 막듯이 인내가 불의를 막아줄 것이다. 추울수록 옷을 껴입으면 추위는 당신을 해칠 힘을 잃는다. 마찬가지로 큰 불의를 만날수록 인내심을 길러야 하며 그럴 때 어떤 불의도 그대의 마음을 괴롭힐 수 없다. 잘 보낸 하루 끝에 행복한 잠을 청할 수 있듯이 한 생을 잘 산 후에는 행복한 죽음을 맞을 수 있다. 모든 경험은 하나의 아침, 그것을 통해 미지의 세계는 밝아온다. 경험을 쌓아 올린 사람은 점쟁이보다 많은 것을 알고 있다. 경험이 쌓일수록 말수가 적어지고 슬기를 깨우칠수록 억제하는 법이다. 경험이 토대가 되지 않은 사색가의 교훈은 허무한 것이다. 시작이 나쁘면 결과도 나쁘다. 중도에서 좌절되는 일은 대부분 시작이 올바르지 못했기 때문이다. 시작이 좋아도 중도에서 마음 늦추면 안 된다. 충분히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되 일단 계획을 세웠거든 꿋꿋이 나가야 한다. 식욕 없는 식사는 건강에 해롭듯이 의욕이 동반되지 않은 공부는 기억을 해친다. 아는 것이 적으면 사랑하는 것도 적다. 어떤 것이든 그것에 대해 잘 알지 않고서는 사랑하거나 미워할 수 없는 것이다. 용기가 생명을 위험한 지경으로 몰고 살 수 있듯이 공포심이 때로는 생명을 지켜줄 때도 있다. 열심히 일한 날에는 잠이 잘 찾아오고 열심히 일한 일생에는 조용한 죽음이 찾아온다. 장애나 고뇌는 나를 굴복시킬 수 없다. 이 모든 것은 분투와 노력에 의해 타파된다. 지혜는 경험의 딸이다. 경험에 근거하지 않은 사색가의 교훈을 피하자. 이왕 겪을 일이라면 매도 먼저 맞는 편이 낫다. 인간의 경험은 자연의 모든 움직임이 필연성에 따르고 있다는 사실을, 그 지혜의 명령이 아니고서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준다. 경험을 바탕으로 지혜의 탑을 쌓아가도록 하자.
처음에 참는 것은 나중에 참는 것보다 쉽다. 처음에는 어떤 사람이든 조심을 해서 참지만 나중엔 그 조심을 조심하지 않아서 참지 못한다. 회화와 조각의 목적은 볼 줄 알게 되는 것이다. 배움은 결코 정신을 고갈시키지 않는다. 사건이 시작될 때 막아두는 것이 사건을 끝나갈 때 막는 것보다 쉽다. 의심의 저편에서 진리가 탄생하는 이치는 어둠에서 빛이 탄생하는 허위의 이치와 같은 관계를 가지고 있다. 쇳덩이는 사용하지 않으면 녹슬고 물은 썩거나 주위에 얼어붙듯이 재능도 사용하지 않으면 녹슬어버린다. 가장 고귀한 즐거움은 이해에서 얻는 즐거움이다. 인간은 자연보다 더 아름답고 더 단순하며 더 편리한 발명품을 발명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자연의 발명품들은 그 어떤 것도 부족하지 않으며 모든 것이 필요한 만큼만 존재하고 넘치지 않기 때문이다. 경험은 결코 잘못 판단하지 않는다. 다만 경험의 능력 밖에 있는 것을 기대하는 내 판단력이 오류를 범하는 것이다. 예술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 다만 시대에서 시대로 넘어갈 뿐이다. 별처럼 영원할 사람은 별처럼 결코 그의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 오직 단 한 번만 너는 하늘을 향해 눈을 들어 올리고 대지를 걸어감으로써 너는 날아오르는 기분을 맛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여러 번 계속해서 그렇게 하면 너는 되돌아오기를 열망하게 될 것이다. 강에서 당신이 손을 담가 만지는 물은 흘러가는 마지막 물이자 다가오는 첫 물이다. 지금 이 시간이 바로 그렇다. 분할된 왕국이 멸망하듯이 수많은 학문 사이에서 분할된 지성과 사고력이 학문을 이해하는 일을 혼란케 하고 지성을 약화시킨다. 비록 자연과 본질이 이성과 사고력에 따라서 시작되며 경험과 함께 끝날지라도 그 반대의 일을 하기 위해서 그것들은 우리에게 필요하다. 자연은 이성을 연구하며 나아가기 위하여 경험과 함께 시작된다. 나는 신과 인류에게 실수를 범하였다. 왜냐하면 내가 이룬 나의 예술이 그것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품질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나는 나의 시간들을 낭비하고 있다. 인생은 매우 단순하다. 너는 몇 가지 인생의 재료를 가지고 있다. 대부분의 재료들은 실패작들이다. 그래서 나는 몇 가지만 가지고 인생을 살아간다. 너는 내가 만드는 작업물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한다. 만일 내가 이룬 업적이 훌륭하다면 다른 이들이 내 작업물들을 복제한다. 그 다음 너는 또 다른 어떤 일을 한다.
권위에 의존하는 것으로 토론을 하는 사람은 그 자신의 지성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다. 그는 단지 지성이 아닌 그의 암기력을 사용하고 있을 뿐이다. 단 하루 만에 부유해지길 바라는 인간은 1년 만에 죽을 것이다. 모든 일은 단 한 번에 일어나지 않는다. 눈에 보이는 하나의 일이 일어나기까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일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다. 이론 없는 실천을 좋아하는 사람은 희와 나침반 없이 바다를 향해 하는 선원과 같다. 그리고 그는 그가 어디로 내던져질지 알지 못하게 된다. 영혼과 손이 함께 작업하지 않으면 예술에 탄생할 수 없다. 우리의 삶은 타인의 죽음으로 만들어진다. 어딘가로 가기 위한 첫 단계는 당신이 지금 있는 곳에 머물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것이다. 수요는 안 쓰면 녹슬고 고여있는 물은 흐려지며 게으름은 정신의 활력을 앗아간다. 오늘 하루를 알차게 보내면 편히 잘 수 있고 주어진 삶을 알차게 보내면 행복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 목적을 찾았을 때가 내 삶에서 가장 창의적인 때였다. 공기는 강물처럼 움직이며 구름을 운반합니다. 흐르는 물이 그 위에 뜨는 모든 것을 옮기는 것과 같습니다. 대단한 천재성을 지닌 사람은 때론 가장 적게 일할 때 가장 많은 것을 성취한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배웠다고 생각하는 동안에 나는 어떻게 죽는가에 대해 배웠다. 시간은 사용할 수 있는 누구에게나 충분히 길게 머문다. 눈은 깨어있는 상상보다 꿈에서 사물을 더 명확하게 본다. 한번 하늘을 날아본 사람은 언제나 하늘을 보면서 걷기 마련이다. 한번 가봤던 곳이고 다시 돌아가기를 갈망하기에 가능하다면 죽은 자도 웃도록 노력해야 한다. 과학 없이 연습에 빠지는 사람들은 마치 배 안에 조탁이나 나침반 없이 들어가는 선원과 같으며 본인이 어디로 가는지 확실히 알 수 없는 사람들이다. 가장 고귀한 즐거움은 이해의 기쁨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뒷짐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나는 오래전부터 생각해왔다. 직접 바깥으로 나갈 때 무언가가 발생한다. 나태하게 사느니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 나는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는 결코 지치지 않기 때문이다.